1월 7일 화요일 아침을 여는 한 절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5장 15절입니다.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약속의 땅에서 전투를 치러야 했던 여호수아는 많은 부담을 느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전임 지도자인 모세가 매우 탁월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타지 않는 떨기나무 가운데 나타나셔서 모세를 지도자로 부르셨듯이 이제 시작될 전쟁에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실 것임을 여호와의 군대 대장을 보내셔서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가 느끼는 부담감을 아시고 그에게 용기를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스스로를 종이라고 고백하게 하심으로써 전쟁을 주도하는 주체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깨우쳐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할 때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는 고백하고 그 일에 필요한 능력과 용기를 하나님께 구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그 사람의 탁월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울러 기존에 공급받던 은혜가 새로운 환경에서도 달라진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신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다는 사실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어떤 상황 가운데 우리가 처하든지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변함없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인생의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인정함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고 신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가장 후회하지 않는 일, 예수를 따르는 일, 내 그물 버리고 내 사랑들 뒤로 하고 나를 부르신 주님과 동행하는 일, 나의 평생에 소원하는 일, 예수를 닮아가는 일, 굳은 마음 제하시고 사랑을 가르치신 나의 예수님을 사랑하는 일, 날 부르심에 감사, 날 놓지 않으심 감사, 하늘 보좌 버리고 날 사랑하심에 감사, 나의 모든 삶을 남은 모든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 내가 가장 후회하지 않는 일, 내가 가장 후회하지 않는 일, 예수를 따르는 일, 내 그물 버리고 내 사랑들 뒤로 하고 나를 부르신 주님과 동행하는 일, 나의 평생에 소원하는 일, 예수를 닮아가는 일, 굳은 마음 제하시고 사랑을 가르치신 나의 예수님을 사랑하는 일, 날 부르심에 감사, 날 놓지 않으심 감사, 하늘 보좌 버리고 날 사랑하심에 감사, 나의 모든 삶을 남은 모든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 날 부르심에 감사, 날 놓지 않으신 감사, 하늘 보좌 버리고 날 사랑하심에 감사. 나의 모든 삶을 남은 모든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내게 물어보시네. 고백합시다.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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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을 주가 아십니다. 날 부르심에 감사, 날 놓지 않으신 감사, 하늘 보좌 버리고 날 사랑하심에 감사. 나의 모든 삶을 남은 모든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 날 부르심에 감사, 날 놓지 않으신 감사. 아멘. 보좌 버리고 날 사랑하심에 감사.
나의 모든 삶을, 남은 모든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 나의 모든 삶을, 남은 모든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